반갑습니다. 경인서부 임장왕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단구에 경사가 있습니다. 초대형 아쿠아리움을 오늘 MOU를 맺었다고 하는데요. 한화에서 이걸 추진했다고 합니다. 인천시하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천시 수도권 매립지 승마장의 테마파크 조성, 한화 호텔앤리조트와 업무 협약 2027년 완료. 시간도 굉장히 빠릅니다. 2027년. 지금 25년 1월인데 27년이니까 27년 말이라고 해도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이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인천의 이미지에 맞게 전국 최초로 아쿠아리움을 접목한 테마파크 시설 등을 조성할 계획이다. 자, 12월 사업계획을 확정하고 오는 12월까지 27년까지 사업을 완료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검단구가 26년에 검단구로 분구하는데 검단구에 굉장히 큰 호재죠. 이렇게 큰 대형 시설이 들어오면 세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사람들의 관광 효과라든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서부권에는 사실 영종대는 좀 갈 데가 있지만 없습니다. 검단에는 지금 이제 최초인 것 같고, 청라에는 이제 생기고 있죠. 돔구장이라든지 스타필드 여러 가지가 생기고 있지만 검단구로 분구되는 서구에는 이게 최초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고 정말 초대형 호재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나왔는데요. 위치가 식물원 위치니까 제가 지도를 한번 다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제가 최근 들어서 대형 식물원을 유치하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영상을 인천시에서 봤던지 한화에서 봤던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참 우연치 않게도 이런 게 나오는데, 아쿠아리움도 크게 짓고 어떤 식물원이라든지 여기가 그런 거니까 같이 좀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위치가 이곳입니다. 위치가요, 아라뱃길이 있고 이곳인데, 여기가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죠. 여기도 검단 신도시에서 가까운데, 가장 가까운 거는 검암역 로얄파크 푸르지오 1, 2단지죠. 여기서는 이제 걸어서 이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를 갈 수가 있는데, 여기도 만약에 생기게 되면 충분히 공원을 통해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슬세권이라고 하죠. 보통 걸어갈 수 있는 아파트는 딱 두 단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큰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빨갛게 이렇게 표시를 했고, 여기가 검로프가 두 개가 있죠. 1단지, 2단지. 검단 신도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제 저 같은 경우 예전에 이 공원, 여기가 공원이죠. 드림파크 가려면 이 드림로를 쭉 따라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이렇게 차로 가면 금방이죠. 차로 가면 금방이긴 한데, 어쨌든 검단 신도시에서도 굉장히 가깝고, 이 검단구로 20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사실 검단구가 이 공항 고속도로 기준으로 돼야 되는데, 지금은 아라뱃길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이 좀 공백이 생겼죠. 이렇게 이제 검단구가 되는데 여기에 초대형 아쿠아리움 테마파크가 들어선다면 이 서부권에서의 아주 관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제 교통이 좋아야 되는데 교통을 보니까 이 검암역이 있고요. 여기가 청라역이 있습니다. 청라역에서보다는 검암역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검암역에 내려서 도보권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뭐 버스라든지 이런 노선들이 좀 생겨야 될 것 같아요. 검암역이나 이 청라에서. 그래서 이제 차로 이동하면은 이렇게 가겠지만 전철로 가기에는 접근성이 조금 안 좋아 보이는데 전철의 접근성도 좀 높여줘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 때마침 인천 3호선이 인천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한다 그랬죠. 그래서 지도상으로 제가 표현을 해보니까 이곳이거든요. 이곳 옆으로 이렇게 인천 3호선 경전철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그럼 이게 들어온다고 하면 이 중간쯤에 역을 하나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 115-2번 이렇게 역을 하나 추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또 건로프도 있으니까요. 건로프 1단지, 2단지가 있고 여기에 대형 아쿠아리움 있으면 이 전철로 가면 접근성이 훨씬 좋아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동시에 같이 추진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저는 첫 번째 들더라고요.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자, 그리고 이제 도로상으로도 이곳이죠. 이곳인데 검단과 중봉을 연결하는 도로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청라하고 중봉대로로 연결하는 검단에서 검단 신도시는 이쪽이지만 이렇게 큰 산업단지로 들어가는 도로가 있거든요. 여기가 원당대로죠. 지금 원당대로 쭉 가다 보면 원당대로에서 여기서 만나는 쪽에서 이렇게 간 도로를 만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도로를 만들면 여기도 접근성이 좋아지겠죠. 아마 여기는 지하로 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로 이제 나갈 수 있는 길목이 이쪽 위쪽에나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것과도 연결되면 참 좋겠다. 어쨌든 이런 테마파크가 생기면 접근성을 높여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검단 신도시를 좀 생각해 봤을 때 검단 신도시의 이게 스마트 위드업이 기업 유치가 전혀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죠. 부지들은 굉장히 그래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한화가 여기에 테마파크 아쿠아리움을 만든다고 하니까 이쪽에다 좀 특혜를 줘서라도 한화 업무단지를 만들면 얼마나 좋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테마파크도 좋은데 일자리가 더 좋은 호재일 것 같은데 한화 정말 특혜라도 줘서 여기에다가 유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천시가 여기랑 잘 협약했으니까 한화그룹하고 또 이런 일자리에 대해서도 좀 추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거는 뭐 제 욕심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검단 사이버 구청장으로서 이런 요구사항을 한번 내봤습니다. 이런 걸 좀 추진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국가신도시 검단 이분이 카페에 올려주신 건데요. 제1회 경관 공동심의 심의 결과가 나왔다고 하는데 AA36 블록이 심의 결과가 조건부 의결이 나왔다고 합니다. AA36 블록이 어디에 있냐면요. 여기가 신검단 중앙역이죠. 역입니다. 동양 파라곤인데 위치 굉장히 좋죠. AA17은 제가 굉장히 좋을 거라고 누구나 다 기다리는 검단 신도시에서 아시는 분이라면 여기는 기다리는 곳인데, 자, 이곳 동양 파라곤도 바로 옆에서 정말 좋습니다. 여기가 검단 호수공원역이고요. 이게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걸리는 시간이요, 보통 몇 개월에서 1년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분양 때까지는 좀 오래 기다려야 되지 않나 싶어요. 분양까지는 가격을 최소 6개월에서 1년 이상 소요된다. 이거 챗GPT로 좀 물어본 내용인데 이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바로 나오는 건 아닌가 봐요. 이것도 소식 나오는 대로 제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검단신도시 알짜한 뉴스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교통망 소식하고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고 이런 좋은 소식들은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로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